점은 갈색이거나 검은색 계통이고 심지어 피부색을 띠는 경우도 있습니다. 사실 붉은색의 점은 안녕하세요. 클린업피부과 일산점 남상호 원장입니다. 점은 의학적으로 후천성 멜라닌 세포성 모반이라 불립니다. 점은 대개 출생 후에 생기기 때문에 선천성 점과 구분하기 위해서 후천성이라는 용어를 따로 추가한 겁니다. 점은 경계 모반에서 시작하여 복합 모반을 거친 뒤 진피내 모반으로 단계적으로 이행됩니다. 점은 좌측에서 이렇게 우측으로 갈수록 점점 더 깊어지는 모양을 보이고 있습니다. 피부 표면에서는 점이 조금씩 돌출되어서 진피내 모반 단계에 이르면 좀 많이 돌출됩니다. 그리고 좌측에서 우측으로 갈수록 색은 점점점 흐려져서 진피내 모반 단계에 이르면 거의 피부색이 되기도 합니다. 사실 붉은색의 점은 없습니다. 혈관종이나 혈관이 발달한 피지선 증식증 같은 걸 붉은 점으로 오인하는 겁니다. 점은 갈색이거나 검은색 계통이고 심지어 피부색을 띠는 경우도 있습니다. 점의 종류에 따라 사용하는 레이저를 달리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보유 장비와 시술자의 선호도에 따라 대표적으로 씨오투 레이저와 어븀야그 레이저가 많이 이용됩니다. 어븀야그 레이저를 사용해서 점을 전체적으로 깎은 다음에 가운데에 남아있는 부분을 씨오투 레이저로 마무리합니다. 지금까지 클린업피부과의 남상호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